반갑습니다. 하차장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수영구 광안동 장대골 삼거리 앞입니다. 지하철 2호선 광안역 바로 앞이고, 갑자기 이곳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기 바로 지하철역 앞에 엄청나게 가성비 좋은 소형 아파트가 있어 소개드리고자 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역세권이라는 게 상권이 좋은 건 두말할 필요도 없는 거고, 그만큼 편리한 위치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집값도 비싸지게 마련입니다. 특히 바로 여기 수영구, 그 중에서도 광안동은 광안리 해수욕장이 있어서 더 유명한 장소이기도 하고요. 해마다 관광객들이 많이 몰리는 건 물론이고 해운대 다음가는 부동산 가격 높은 구역으로 여기 보이는 길 따라 내려가시면 대략 7분에서 8분 정도면 해수욕장 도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정면에 보이는 지하철역 4번 출구 지나서 병원 상가 건물 끼고 돌아가면 오늘의 주인공 광안 부백자연애 아파트 앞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65세대, 오피스텔 40실, 지상 14층 규모의 부백자연애는 2018년 12월 준공난 5년 된 소형 아파트입니다. 1층 필로티로 타워 주차 바로 입고 가능하고 안쪽에는 자주식으로 여러 대 주차도 가능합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오면 1에서 3라인 오피스텔과 4에서 8라인 아파트로 구분되는데, 아파트는 엘리베이터 2대, 오피스텔은 1대 이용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전용 46제곱미터 21평형 3룸으로 분양가 1억 9,900만원, 2억도 채 하지 않는 금액의 마지막 세대입니다. 최저층이라 아래층 층간소음 유발할 걱정 없이 편하게 거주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호실로, 우리 집에서 발생하는 층간소음으로 인해 트러블이 있었거나 또는 그런 일들이 걱정되는 분들 거주하기 좋은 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방 2칸, 욕실 1칸 구조로 샤워 부스가 아닌 욕조가 있는 타입의 욕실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욕실 밖으로 나와서 작은 방 살펴보겠습니다. 발코니가 살아있는 공간으로 낮은 층이다 보니 바로 앞 빌라 벽을 바라보고 있어서 조망은 없는 공간입니다. 최저층이다 보니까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 금액이 저렴해서 이런 부분은 크게 불편함으로 다가오지는 않을 것 같고, 천정에 빨래 건조돼 있어서 빨래 널기에는 적합한 공간입니다.
복도에 위치한 주방은 낮은 의자 사용할 수 있는 카운터형 아일랜드 식탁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두 대도 놓을 수 있을 만한 공간이 있고 수납 공간도 비교적 넓은 편이며 2인 가구라면 딱히 추가로 식탁 둘 필요 없이 바로 식사할 수 있는 타입으로 공간 활용도에 있어서도 괜찮은 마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타워형 구조로 주방과 거실이 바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하고 있으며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으로 두 대 설치되어 있어서 별도 에어컨 공간 차지하지 않아 거실을 넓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무난한 인테리어와 패턴이 들어간 아트 월에는 도시가스 컨트롤과 월 패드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 이어지는 아담한 크기의 발코니에는 작은 수납장이 좁은 공간에 센스 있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작은 방과 마찬가지로 조망이 없다는 것인데 채광에 연연하지 않고 은은한 분위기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딱히 단점으로 작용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가격이니까요. 자, 이제 거실까지 다 둘러봤고 마지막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과 큰 사이즈의 붙박이장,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부백자연의 마지막 1억 9천만원대 호실은 비록 크지는 않지만 바로 실거주하기 편하도록 필요한 옵션은 잘 갖추어져 있는 편이고 1인 가구 또는 2인 가구가 답답하지 않게 살기 아주 적합한 곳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역세권이라는 입지적 장점과 저렴한 분양가가 어우러지면서 극강의 가성비를 경험할 수 있는 곳이라 생각되네요. 현재 인수 가능한 매물은 두 개뿐이고 오피스텔도 남아있기는 한데 최고층 전망 좋은 라인이라 금세 계약될 듯하며 상세한 내용은 영상 더보기란에 남겨둘 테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광안리 아파트 부백자연의 가성비 좋은 매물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